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실험해 볼 거 오천육백 G, 흔히들 이제 쌀먹용으로 가성비라고 많이들 얘기하시는 CPU, 이 씨피유로 한번 얼마나 게임 실행이 많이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테스트 첫 번째 해볼 거는 지금 현재 조립된 상태는 오천육백 G랑 메모리는 육십사 기가, 삼십이 기가 두 개 박혀 있고요. 이공육공 슈퍼 그래픽카드가 박혀 있어요. 이거는 비교군이에요. 그래픽카드가 달려있는 상태에서 테스트 결과를 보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탈거한 후에 똑같이 실행을 해볼 겁니다. 이게 그래픽카드 없는 상태에서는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제가 궁금해서 오늘 이렇게 스트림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내장 그래픽만으로도 엄청나게 돌린다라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저는 못 믿, 그 안 믿겼거든요. 아무리 그 쌀먹용 컴퓨터가 그래픽카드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내장 그래픽만으로 이렇게 잘 된다? 쉽사리 믿음이 안 갔어요. 왜냐? 제가 오딘 두 개를 내장 그래픽 오천육백 G로 이거 돌리던 컴퓨터였거든요. 근데 내장 그래픽으로 돌리니까 이상하게 한 일주일에 한두 번 튕기는 것 같더라고요. 튕겨서 그래서 그냥 아 모르겠다 하고 그래픽카드를 달아서 쓰고 있던 거거든요. 이게 안정성 측면에서는 그래픽카드가 없는 게 조금 문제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어요. 오늘 테스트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솔직히 오천육백 G에 그래픽카드 달아서 쓰시는 거는 멍청한 짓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바보 같은 짓이에요. 왜냐? 더 좋은 오천육백이나 오천육백 에스가 있잖아요. 근데 그 그래픽카드, 아, 그 씨피유가 있는데 굳이 오천육백 G에 그래픽카드를 달 이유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천육백 G랑 오천육백 차이가 그 엘쓰리 캐시 메모리가 두 배 차이가 나요. 오천육백 G가 십육 메가바이트고 오천육백, 오천육백이랑 오천육백 엑스는 삼십이 메가바이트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이만큼 우리가 이제 게임할 때 프레임 차이가 좀 있어요. 쌀먹용으로 할 때는 솔직히 차이가 있나 그거는 잘 모르겠고, 근데 어쨌든 그 정도의 스펙 차이가 있으니까 그래픽카드 달려면은 오천육백 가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오천육백 G 가면은 별로예요. 내장 그래픽 램 한 단만 좀 많이 해주면 괜찮지 않을까. 네, 그게 궁금해요. 저도. 제가 육십사 기가 메모리 장착하니까 최대 십육 기가까지 할당이 가능하더라고요. 여기 보이시죠? 세 번째 테스트는 이렇게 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근데 메모리 육십사 기가까지 장착하시는 분들 별로 없잖아요. 육십사 기가 장착하면은 내장 그래픽 그렇게 많이 할당 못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기가 좀 비교가 되라고 이 기가랑 십육 기가 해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메모리가 부족하면 어차피 설치되어 있는 메모리에서 공유하거든요. 내장 그래픽을 강제로 할당 안 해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긴 하네요. 메모리는 일단은 넉넉하게 장착해 놓은 상태에서 잘 돌아가면은 삼십이 기가도 문제는 없을 거예요. 육십사 기가로 잘 들어가면. 저는 개인적으로 뭐든지 넉넉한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도, 그래픽카드 메모리도 넉넉한 게 좋고, 뭐 메모리, 시스템 메모리도 넉넉한 게 좋고, 씨피유도 넉넉한 게 좋고, 뭐 다 넉넉한 게 좋아요. 뭔가 하나 부족하면 문제가 생겨요, 여러분. 근데 우리는 우리한테 돈은 제한적이잖아요. 그 제한적인 자금 내에서 최적의 컴퓨터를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오늘 테스트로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해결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테스트용 컴퓨터 한번 볼게요. 어, 일단은 그래픽카드 달려있는 상태에서 테스트 결과는 정말 놀랐거든요. 어, 일단은 컴퓨터 스펙을 보면은 오천육백 G, 그 다음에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터프 게이밍 에이 오이공 엠 플러스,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이공육공 슈퍼, 그리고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 두 개 꼽혀 있어요. clock은 이천육백육십육짜리 두 개 꼽혀 있는 상태고, 뭐 오딘 히트 절전 모드 상태이긴 한데 보이세요? 씨피유 사십일 퍼센트밖에 안 먹어요. 아, 참고로 이거 절전 모드예요. 절전 모드. 절전 모드인 상태에서 씨피유가 사십일, 사십, 이십육 점 육, 그래픽카드 삼십구 퍼센트. 근데 여러분 여기 보셔야 될 게 이제 그래픽카드에 이제 전용 지피유 메모리 여기 보이시죠? 대부분 다 차요. 장착되어 있는 메모리 뭐 팔 기가, 십이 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게임 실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전용 지피유 메모리는 거의 다 차더라고요. 부족한 부분은 이제 여기 설치된 메모리에서 여기 보시면 공유 지피유 메모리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부족한 거는 끌어다 쓰겠죠. 온도 지금 실내 온도 이십이 도 나오거든요. 이십이 도 나오는데 씨피유 팬 기본 쿨러, 지금 이거 기본 쿨러거든요. 기본 쿨러인데 천백 알피엠. 어, 굉장히 양호하고, 씨피유 온도도 보세요. 삼십구 도. 왜 이렇게 잘 나와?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온도 삼십팔 도. 전력 소모 보면 십이, 삼십, 사십, 오십이 안 돼, 오십. 다른 주변 장치랑 합쳐봤자 한 육십, 칠십, 백 와트가 안 되는데? 전기도 적게 먹, 게임 실행도 많이 되고. 어, 이거 뭐야? 정말 좋은데? 일단 그래픽카드 달려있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굉장히 좋게 나오네요. 일단은 요약해서 적어볼까? 씨피유 점유율 사십, 메모리 이십육 점 육, 사십이 퍼센트 쓰고 있고, 그래픽카드는 삼십 퍼센트, 그래픽카드는 왔다 갔다 하네. 사십 퍼센트, 최대치가 사십 퍼센트 찍었네요. 사십 퍼센트. 온도 보자. 온도. 온도가 삼십구 도, 그래픽카드는 삼십팔 도, 아, 삼십구 도, 삼십구 도까지 나오네요. 자, 일단 테스트 첫 번째 오천육백 G 육십사 기가 메모리 이공육공 슈퍼, 그래픽카드 장착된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오딘 이클라, 히트 이클라, 엘디 네 개, 드래곤 라자 실행된 상태에서 지금 결과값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일단 스샷을 찍어놔야겠다. 이거 한 방 찍어놓고, 메모리 한 방 찍어놓고, 그래픽카드 찍어놓고. 보이시죠? 오딘 히트 두 개, 드래곤 라자 오리진은 네 개. 자, 이거는 자, 이제 그래픽카드 탈거해야 되거든요. 아, 맞다. 애플 설정을 얘기 안 했구나. 멀티 최적화. 아, 지금 상태 이렇게 돼 있어요. 멀티 최적화 삼십 프레임, 그 다음에 멀티 실행 시 씨피유 점유율 낮추도록 볼륨 끄기, 이 정도 돼 있고, 나머지 설정은 이렇게 씨피유 일 코어, 메모리는 이 기가 배당. 그래픽카드 껴져 있는 상태는 굉장히 어, 좋습니다. 육 코어임에도 불구하고 게임이 지금 여덟 개 실행되고 있는 거잖아요, 따지고 보면. 자, 이거는 이제 컴퓨터 끄고 그래픽카드를 좀 뺄게요. 이공육공 슈퍼요. 그러게, 그래픽카드 이렇게 많이 쓰는 상태가 아니라서 그런가? 자, 여러분 이제 그래픽카드 탈거할 거거든요. 그럼 잠깐 광고 보고 오세요. 자, 이제 그래픽카드 보시면은 여기에 전용 지피유 메모리 있죠? 여기 지금 이 기가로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기가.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슬슬 실행을 해볼게요.
제 게임 아이디가 나오니까 제가 다른 모니터에서 실행해가지고 끌어당길게요. 나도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 내장 그래픽만으로 게임들이 여러 개 실행이 되는지. 기본이 이 기가요? 기본이 이 기가라기보다 그 세팅에 따라서 다른 것 같은데, 뭐 제가 컴퓨터 조립해보니까 오백십이, 오백십이 메가로 나올 때도 있고 일 기가로 나올 때도 있고 제각각이에요. 아마 설치된 메모리에 따라서 기본 세팅 값이 좀 다르고 뭐 메인보드 제조사에 따라서 좀 다르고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아마 십육 기가 설치하시면 아마 최대 이 기가밖에 안 될걸요? 이 기가인가 사 기가인가? 사분의 일인가 설치된 거에? 자, 두 번째 테스트는 오천육백 지에 육십사 기가 내장 그래픽 메모리는 이 기가 할당 된 상태에서 게임을 구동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오딘 두 개 켜놨는데 오딘 두 개 켠 상태 볼까요? 내장 그래픽 십육이요. 아, 장착된 메모리에 따라 달라요. 어, 내 아이디 나왔다. 씨, 내 아이디 막 신고하는 거 아니죠? 오딘 두 개 켜고 히트 두 개 켜고 그 다음에 플레이어 이런 식으로 켜볼게요. 자, 현재 오딘 두 개 실행된 상태 오천육백 지 CPU 점유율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는 육 점 구, 내장 그래픽은 보시다시피 이가 할당, 이 기가밖에 할당이 안 되다 보니까 거의 다 쓰고 있죠. 두 개만 실행해도. 자, 이제 히트 실행해 볼게요. 자, 아이디가 나오니까 다른 모니터로 옮겼다가, 아, 히트 실행될까? 튕기는 거 아니야? 내장 그래픽 이 기가는 뭐고 십육 기가는 뭐냐고요? 그 바이오스 설정에서 내장 그래픽 메모리 설정을 할 수 있어요. 내장 그래픽만 충분한지는 지금 이제 보고 말씀드릴게요. 아, 근데 그게 있어요. 안정적이지 못해, 솔직히. 그러니까 여러 개의 게임을 구동하잖아요. 뭐 하나, 하나의 게임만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여러 개의 게임을 같이 하다 보니까 뭐 보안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게임마다 실행되는 보안 프로그램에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뭐 게임 뭐 드라이버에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자, 일단은 히트 한 개까지는 잘 실행됐어요. 이거 일단 절정 모드로 빼고 하나 더 실행해 볼게요. 내장 뭐 이 기가 십육, 십육 기가 지금 상태로 봐서는 뭐 이 기가 십육 기가 상관없을 것 같은데. 바이오스에서 바꾸는 거야. 바이오스 하면은 그 원격이 안 돼요. <laughs> 바이오스 설정에서 바꾸는 거는 그냥 구글이나 네이버에 내장 그래픽 메모리 할당이라고 치면 나와요. 메인보드 제조사별로 설정 방법 다 나와 있거든요. 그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장착되어 있는 메모리에 따라서 최대치가 달라져요. 보통은 한 이 기가 사 기가 있고요, 최대치가. 와, 오딘, 오딘 두 개, 히트 두 개 잘 되는데? <laughs> 그래픽카드 버려! 그래픽카드 버려요, 여러분. 그래픽카드 버려! 자, 일단은 오딘 두 개, 히트 두 개. 자, 어우, good, 그냥 good입니다. Good. 삼십사 퍼센트. 메모리는 지금 십구 점 삼. 내장은 지금 현재 이렇게 나오네요. 오딘 두 개, 히트 두 개. 어우, 아주, 아주 스무스하게 실행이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엘디 하나씩 실행을 해볼게요. 천상비는 몇 개 들어요? 천상비는 모르겠다. 천상비는, 어, 천상비는 메모리 육십사 기가 장착했다고 가정을 하고 한 여섯 개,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사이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내장 그래픽만으로도 천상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상태로 보면. 지금 이 기가로 테스트 한번 할 거고 십육 기가로 테스트 한번 할 거예요. 그러니까 차이를 좀 많이 둬서 뭐 차이가 있나, 뭐 이 기가로 실행했을 때 뭐 안 되는 게 있나, 아니면 십육 기가로 했을 때는 뭐 좀 더 잘 되나, 뭐 이런 차이 볼 거거든요. 지금 테스트 중이니까. 아, 그래요? 오딘이랑 십, 그 히트 조합이 괜찮아요? 자, 현재 상태는 이렇게 나옵니다. 앱플레이어까지는 괜찮고 하나씩 일단 구동을 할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 이렇게 게임을 여러 개 실행하실 때 물론 한 번에 실행하시는 분들은 잘 없겠지만 하나씩 실행해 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네 개 동시에 누르잖아요. 그러면 CPU 백 퍼센트 찍으면서 작업 지연되거든요. 만약에 씨피유에 뭔가 좀 여유가 없는 상태다, 한꺼번에 누르지 마시고 천천히 하나씩 누르세요. 근데 엘디 플레이어 브이티 켜줘야 돼요. 아, 뭐야 이거, 그래픽카드 버려! 여러분 그래픽카드 버리세요. 차이가 없습니다. 아, 한 방에, 한 방에 키셨구나. 뭔가 씨피유에 여유가 없으면 한 번에 키면은 좀 그렇거든요. 백을 찍으면서 작업이 지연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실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쌀먹용 컴퓨터는 최소 삼십이 기가 가는 게, 가는 게 좋아요. 최소 삼십이 기가. 넉넉히는 육십사 기가. 요즘 메모리 값도 저렴하니까 육십사 기가. 지금 보니까 어, 삼십이 기가 이상 쓰네요. 여러분 나는 아, 이 기가부터 실험하지 말고 십육 기가부터 실험해 볼 걸 그랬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래픽카드 버리세요. 괜히 어? 괜히 전기만 먹잖아. 달아봤자 전기만 먹는 거. 자, 차이를 한번 볼까요? 두 번째 테스트 이 기가로 할당했을 때, 어? 근데 그런 게 있다. 보이세요? 아, 조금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한번 봐야겠다. 보자 한번. 안 떨어지죠 지금 CPU 점유율. 아, 이게 그래픽카드가 없는 대신 씨피유의 점유율이 높다. 이게 확실히 내장 그래픽을 활용을 하다 보니까 CPU 점유율이 높네요. 뭐 CPU 온도도 올라갔고, 아까 전에 삼십구 도였죠? CPU 오십일 도까지 올라갔네. 알피엠도 올라가고 메모리도 더 먹네. 아, 이 메모리는 그것 때문이다. 그 공유 메모리가 부족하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메모리를 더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자, 일단은 두 번째 테스트 CPU 점유율 가장 높은 걸 기준으로 잡을게요. 칠십팔, 칠십오, 칠십구, 팔십일, 팔십일. 온도는 오십일 도, 메모리는 삼십사 점 일, 그 다음에 오십오 퍼센트. 그래픽카드는 없는데 내장 그래픽 육십사에 사십오 도, 아, 사십육 도. 그러게요, 진짜 결과 대단하다. 어, 여러분 그래픽카드 버리세요. 뭐하러 그래픽카드를 달아? 어? <laughs> 전기만 더 먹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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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그렇다. 지금 CPU 점유율 지금 이렇게 팔십 퍼센트 찍었잖아요. 아, 근데 이 상태에서 잘 들어간다고 말하기는 좀 힘들어요. 이 팔십 퍼센트는 솔직히 내가 그 뭐 이게 멀컨으로 애플에 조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조작할 때 튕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팔십 퍼센트면은. 저는 적어도 한 육십에서 칠십 사이 쓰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팔십 넘어가면은 상황에 따라서 CPU 점유율이 확 튈 수가 있어요. 만약에 봐봐, 오딘도 틀어. 순간 팔십칠, 팔십오까지 오르잖아. 그럼 나 어쨌든 조작을 해야 되잖아요. 조작을 해야 된다고. 조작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틀어져 있는 상태가 되면은 절전 모드 끄게 되면은 왜 더 떨어지는 거야? 왜? 왜 더 떨어지는 거야? <laughs> 절전 모드 끄니까 왜 떨어지는 건데? 어? 절전 모드가 왜 더 먹냐고. 나랑 지금 장난해? 봐봐, 봐봐. 다시 해. 아, 이거 이 절전 모드 말고. 일단 애플레이 같은 경우에 이제 멀컨 쓰고 뭐 마을 이동하고 뭐 하다 보면은 튈 때 있거든요. CPU 점유율. 튈 때 튕기거나 할 가능성이 커져요. 그래서 팔십 퍼센트는 조금, 아, 조금 애매하다. 음, 애매하다. 그리고 지금은 단발성 테스트잖아요. 이거 가지고 며칠 동안 구동을 해보거나 그런 테스트를 안 하기 때문에 어? 지금 이 결과값만 보고 그냥 오천육백 지만 해야겠다, 오천육백 지로 조립해야겠다 오천육백 지 가자. 어, 오천육백 지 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장기간 테스트를 제가 안 할 거예요. 이거 안 할 거야. 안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거, 이것만 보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컴퓨터 맞췄는데 튕기, 졸라 튕긴다, 저 욕하시면 안 돼요. 일단은 돌아가는 것만 테스트하는 겁니다. 저 지금 돌아가는 것만. 어쨌든 오천육백 지 내장 그래픽만으로도 뭐 이, 이 기가 할당만으로도 오딘 두 개, 히트 두 개, 그 다음에 뭐 드래곤 라자 네 개 충분히 가능하다. 이 정도만 그냥 결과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잘 돌아간다는 건 모르겠지만 저한테 뭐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건 이제 밑밥을 깔아놔야 돼. 밑밥을 안 깔아놓으면은 꼭 말들이 나와. 자, 이제 마지막 테스트 이제 십육 기가로 바꾼 다음에 뭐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아, 잠깐만. 스샷을 찍어놔야지. 아, 씨피유 온도 오십이 도까지 올랐네. 아, 이거 봐. 팔십 갑자기 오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적인 건 아닌 것 같아. 지금 이 상태가. 어, 오십이 도까지 올랐네. 오십이 도 바꿔놔야겠다. 오케이, 두 번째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 세 번째 십육 기가로 변경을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십육 기가로 변경하면 뭐가 좀 달라지려나? 그러게요. 뭐 승우님 말씀처럼 내장 그래픽만으로도 이 정도 결과가 나온다면은 굳이 그래픽카드 달아가지고 전기요금 많이 낼 필요가 없는데? 지금 테스트 결과만 보면은 영향이 없다. 아, 근데 개인적으로 그래픽카드가, 아, 제가 그래픽카드 없이 플레이하다가 튕겨가지고 그래픽카드 달아놓은 거였거든요, 이거. 자, 일단 오딘 두 개. 지금 보시다시피 전용 지피유 메모리는 십육 기가 할당을 해놨고요. 이거 일단은 절전 모드로 돌려놓고, 음, 현재 오딘 두 개만 켜져 있는 상태, 전용 지피유 메모리 십육, 아, 십육 기가 중에 일 점 구 기가 쓰고 있는 상태고, 현재 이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히트 켜가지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사실상 뭐 세 번째 테스트는 의미가 없는 것 같다. 뭐 이미 내장 그래픽 이 기가로도 충분히 잘 돌아가고 있으니까 그 메모리만 좀 여유있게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천육백 지에 그 삼십이 기가는 좀 부족하니까 삼십이 기가 하나 받고 뭐 십육 기가 하나를 박든 팔 기가 하나를 박든 해가지고 하는 게 낫겠죠. 아니면 그냥 용량 다르게 쓰는 건 좀 <laughs> 거시기 하잖아요. 그냥 삼십 기가 두 개 가. 여유 있으면. 이런 게 문제, 이런 게. 구십 퍼센트 넘은 상태에서 갑자기 실행했을 때 씨피유 점유율 백 퍼센트 찍는 거. 이런 거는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메모리 할당 십육 기가 했잖아요. 십육 기가 한 만큼 지금 장착된 메모리가 줄어드네. 자, 이제 십육 기가 배드, 어, 할당한 거 테스트 결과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보자. 오히려 씨피유를 더 먹는 것 같지 왜? 씨피유 점유율을 거의 한 구십 퍼센트까지 막 먹는데? 구십이까지 올라가네. 대신 메모리 사용량은 줄어드는데 내장 그래픽은 육십사에 사십오. 자, 테스트 결과 정리가 이 정도로 된 것 같아요. 씨피유 점유율이 왜 더, 더, 더 올라간 것 같지? 근데 게임 상황이 무조건 다 똑같은 건 아닌 것 아니라서 어쨌든 구십 퍼센트 넘네. 구십이, 구십육, 와, 왔다리 갔다리 한다. 자, 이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테스트 결과 지금 이렇게 정리한 게 답니다. 결론. 그래픽카드 갖다 버리자. 오천칠백 지가 팔 코어죠? 칠백.
음, 이 정도. 오천육백에 메모리 삼십이 기가, 엘디 열 개. 엘디도 어떤 게임 돌리느냐에 따라 달라요. 열 개 삼십이 기가. 삼십이 기가 좀 부족해 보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애매해. 삼십이 기가 다음에 이제 두 개 끼면 육십사 기가잖아요. 아니면 삼십이 기가 하나 끼고 십육 기가 하나 꼽던가, 이런 식으로 좀 해가지고 좀 여유를 좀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빡빡하게 만들면은 튕길 수가 있어요. 게임이 지금, 지금은 실행이 잘 되잖아요, 지금. 근데 이십사 시간 돌아간, 이게 잘 돌아간다는 보장이 없어요, 지금. 저는 구동만 테스트한 거예요. 일주일 테스트를, 그러니까 며칠 잘 돌아가는 이런 테스트를 한 게 아니라서. 되도록이면은 좀 여유를 주는 게 좋아요. 씨피유나 메모리. 지금 그래픽카드 없이 테스트를 하긴 했지만 그래픽카드가 없다 보니까 그래픽카드가 연산해야 될 부분을 이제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씨피유 점유율 높아진 거 보니까. 보이잖아요. 그래픽카드가 있으면은 씨피유 점유율 사십 퍼센트예요. 근데 그래픽카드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 팔십일, 구십일 이런 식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래픽카드가 없다 보니까 씨피유의 사용률이 높아지거든요. 이거는 감안을 해야 된다. 어? 그러면 이렇게 결과가 나왔으니까 한번 다나와 가가지고 견적 한번 살펴볼까요? 오천육백 지 가성비. 어, 진짜 싸다. 십육만 칠천 원 씨피유. 지금 기본 쿨러로 테스트를 했을 때 오십 도 내외 나오는 거 보니까 굳이, 굳이 사제 쿨러가 필요하지 않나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되도록이면 장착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이십사 시간 돌아가다 보니까 되도록이면 사제 쿨러 다는 게 좋다라고 일단 얘기를 드릴게요. 가성비로 간다면 삼이공 보드 가는 게 좋거든요. 어차피 우리가 뭐 피비오를 키거나 아니면 메모리 오버클럭을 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보드는 삼이공 보드. 요는, 아, 대원 씨티에스 미안하지만 스트컴으로 갑시다. 천 원 더 비싼. 메모리는, 아, 메모리는 참 애매하다. 십육 기가 두 개 갖고 가는 거 아니면 삼십이 기가 두 개 하고 싶은데. 아, 어차피 메모리 슬롯이 네 개거든요. 에이수스 에이 삼이공 저게. 메모리가, 메모리 슬롯이 네 개라서 일단은 십육 기가 두 개로 가고, 나중에 뭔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추가하면 되겠죠? 에스에스디는 그래도 피 삼일 가자. 아, 가성비로 맞출까? 가성비는 엠에스 오백인데. 가성비로 갑시다. 가성비. 이왕 맞추는 거 그냥 좋은 부품보다는 가성비로 가는 걸로. 쌀먹용으로 이백오십 기가는 약 이백오십 기가는 좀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오백 기가로 가는 걸로 합시다. 케이스는 지삼십 가요. 지삼십. 그래도 이 케이스가 케이스 팬에 좀 신경을 쓴 편이라서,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돌아가다 보니까 컴퓨터 케이스 같은 경우에 팬이 이십사 시간 돌아가면서 수명이 길지 못해요. 짧아. 금방 고장나. 근데 그래도 지금 이 지삼십 같은 경우에는 팬에 조금 신경을 쓴 편이거든요. 물론 수명이 길지는 모르겠어, 나도. 일단은 제품 설명만 보면은 괜찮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 파워너 에프에스피 오백. 그냥 근본입니다. 에프에스피는 근본. 자, 씨피유, 메인보드, 메모리, 에스에스디, 케이스 파워. 오십만 원 견적이다. 오십만 원 딱. 가성비 쌀먹 오십만 원. 이거 채팅방에 올려놔야지. 일단은 가성비 세팅은 이거예요.